법문입니다. 좀 길었죠? 근데 이게 질문을 하고 법문한 걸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상당히 상근기십니다. <laughs> 이게 여기 법행제에서는 큰스님 법문에 굉장히 이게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한 20, 30년 다닌 분들에 대한 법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얼마나 제가 실은 제가 지금 한마음 요전 수행편을 가르치기 때문에 큰스님 상담 법문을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그 큰스님 법문 진짜 CD 그 법문 한 600, 한 700개가 있거든요. 그 상담 법문 제가 항상 듣는데 이상하게 자꾸 눈이 막 눈꺼풀 끼고 눈이 가리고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런가 했더니 아직은 그걸 틀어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골랐던 것이 이것입니다. 이걸 이제 1999년 9월 5일 날 법행제 법문 함이 없이 사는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처음 질문하신 분은 한마음선의 의사로 있는 저 거사님이 질문했는데, 이 분이 앉아 처음에는 암밖이 공함을 알았다 그랬죠. 여기 계신 분들은 암박, 암이라는 것은 <coughs> 내가 공함을 알면은 아공을 깨친 겁니다. 이게 앉아 소성불을 알아니 아공을 깨치면은 생사윤회에서는 벗어납니다. 박거경계, 법도 공함을 깨치며 앉아 이게 대성불교에서 이건 하면은 이건 대성불교, 소성불교, 아란이 돼. 여기 소성 앉아 보살도를 보살의 단계까지 갈 수가 있고, 여기는 앉아 성문, 연각 단계죠. 아공을 깨치면. 이 아공만 깨쳐도 우리가 생사윤회에서는 벗어납니다. 근데 앉아 박거경계, 우리가 불교 삼법에서 제행무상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제행무상. 모든 것이 함이 없다는 것도 우리가 이 제행무상의 도리를 알면 함이 없, 불교 삼법인에서 함이 없는 도리를 우리가 여기 하면서 내가 뭐 이렇게 한다, 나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십니까? 그럴 때 내가 그런 발자국 안 세시죠. 그렇게 우리가 함이 없이 찰나찰나 우리가 놔두고 있는데, 나라는 아상이 그 나니까 망아가 주인이 돼서 하는 행위마다 업을 지어서 없이 기억하고 없이 하고 윤회에서 앉아 업을 진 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윤회에서. 그래서 우리가 원래 여기서 이분도 아까 그 의사로 있는 거사가 질문했듯이 우리는 고정됨이었, 우리가 나도 우리가 불교에서 제법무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육건이 육지를 보고, 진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육지를 보고 경계, 육경, 경계, 육경으로 할까요? 경보고 육식이 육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밖에 눈으로 앉아 빛을 보겠죠. 경계. 그 다음에 앉아 소리를 듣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맛을 느끼고 그 다음에 뭡니까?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또 앉아 의식이 이치를 헤아리고 육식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 기관이죠. 육건 6기관 몸 기관인데. 근데 어느 때가 납니까? 우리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12연기법에서 12연, 어차피 여기서 12연기법 써놓고 하야겠네요. 12연, 제가 <laughs> 어저께 일이 있어갖고 전혀 이게 법문할 준비를 안 해가지고 법문 들으면서 제가 <laughs> 계속 썼거든요. 우리가 무명, 행, 그 다음에 이제 식이죠. 식이, 명색, 명색에서 이제 육이, 아니 육촉이라 해도 되죠. 육촉이 해도 되고. 그래서 촉, 불각자에다가 울촉이하고 우치 감각하고 여기서 감각을 느끼니까 잠깐만 여기 수상행식이죠. 수상행식. 잠깐만요.
자, 여기서 이제 감촉을 느껴서 수 육입이에서 이제 촉을, 육입이 앉아 촉을 느끼는 거죠. 육입이 촉. 여기에서 촉이네. 육입이란 건 뭐냐면 육권이 육정이나 육식이 아니고 육입이란 건 이제 사지, 이제 각 여섯 감각 육권이 생기는 게 육권이에요. 육권이에요. 육입이 육권입니다. 그다음에 이게 앉아 촉, 감촉을 느끼죠. 느끼면 뭡니까? 느끼는 것은 수에서 우리 감촉을 느끼면은 차갑다, 좋다 싶다 분별. 좋은 걸 앉아 수에서 애욕이 생기죠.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건 버리게 되고 취사 선택을 하게 됩니다. 수가 그러니까 좋은 걸 취하게 애착이 느끼니까 그 다음에 뭐가 취하면 치가 되게 취하는 거죠. 좋은 거는 취하는 거죠. 취하다 보니까 밖에 경계 육신 취하다 보니까 앉아 유 내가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이 있고, 생이 있으니까 노사가 있죠. 우리가 무명, 왜 무명이냐? 원래 우리 참 성품은, 나의 참 성품은 본래 일심입니다. 우리가 이 불교가 중국으로 들어오면서 있다 없다, 유, 있다 없다, 무해서 이 무라는 것이 이 상대적 없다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교가 이 공이라는 이게 이거를 공이라는 거, 이 그걸 이게 한자로 하기 안 돼. 있다 없다 상대적 개념이 아니고, 원래 우리 참 성품은, 원래 우리 성품이 원래 부처고 이 시방세계는 내 유심이 상계 유심이라고 내 일심이 만든 시방세계 환허세계예요. 근데 우리는 나랑 내가 이 나라는 것이 내 본래 성품을 등지하고 물질에 탐착이 생겨가지고 선하고 행위 앉아 선하고 분별이 생기는 거예요. 분별, 선하고 좋다 나쁘다. 여기 분들은 어느 게 좋은 거지. 중세계는 상대의 세계인데 나한테 좋으면 내가 좋다 나쁘다, 나한테 나쁜 건 나쁜 거다. 자기 관념이죠. 자기 관념으로 좋고 나쁘고 분별하다 보니까 이 식, 의식, 업식, 육식, 육식 나라는 업식이 생겨가지고 앉아 부부간에 잠자리 할 때 정신과 명은 정신과 생은 물질이죠. 수상형식에서 오온이죠. 오온에서 수상형식에서 육체와 정신이 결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앉아 우리가 육권이 생겨가지고 보고 접촉에 촉해갖고 보고 느끼고 맛보고 냄새 맡고 거기에서 느끼니까 인식에서 느끼니까 좋은 건 취하고 나쁜 거 버려 취하는 좋은 거인데 좋은 건 취하고 나쁜 거 취사 선택해서 취하다 보니까 내가 있다 생각하고 나라는 이 인연과하고 대상에서 생로병사 윤회가 반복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반복되는 여기에서 무명했던 내 이 생로병상은 내 업식이란 말이에요. 업. 내가 지은 육권의 육진 경계를 받는 의식이다. 의식. 의식. 업식어 망하어 나요. 업식어 나. 이 망하 업식어 망하가 주인이 되니까 내가 있다 생각하니까 생사눈에서 못 벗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라는 건 내 육신의 육권이 육진 경계를 받고 시겠던 망하어 업식어 나가 없으면 이게 내가 짓고 분별하는 업식의 나가 아닌 이 나는 내 참 생각 이전에 내 참 성품이 있단 말이에요. 이 성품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무명에 가려져 갖고 이 업식에 업에 내 관념의 생각에 고정 관념의 생각에 가려가지고 우리는 생사눈에서 이렇게 계속 윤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사 벗어나면은 어떻게 벗어나냐? 그러면 나의 참 성품을 내가 깨달아야 되죠. 내 참 성품을 깨달아 자각해야 되고 발견해야 되는데 어떻게 발견하냐? 그게 이제 수행하는 거죠. 근데 수행하는 방법에서는 자꾸 거짓 나 망화가 내가 있다 생각하니까 이 사양심, 고정관념, 고정관념이 내가 계속 가리고 먹구름이 가려져 있으니까 저 하늘의 태양을 못 보다 내 심을, 내 마음은 참 성품 심호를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것은 개정개에서 개를 지키면서 몸을 보존하고 정에 들어야 내 참 성품 해를 성품을 보는데 정에 드는 방법이 수행 방법이에요. 모든 수행법은. 제가 대학원에서 선사상사 할 때 인도 선사상사나 중국 선사, 한국 선사상사 강의하면서 부처님 당시 드라비다 문도부터 육사 외도부터 해갖고 강의하면서도 뭐냐면 모든 수행법은 결국 정에 드는 방법론이에요. 정에 드는 방법, 정에 들어야 내 참 성품어 저 1월 내 참 성품어 내 성품을 봐갖고 볼 텐데 심호를 볼 텐데 그렇지 못하니까 망화가 주인노라니까 계속 나는 이 업에 가는데 참 성품을 못 보니까 생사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예를 비를 들면 1, 월, 그러니까 이게 밝을 명자, 이 심호를, 그러니까 마음, 심을, 마음의 달을 봐고 마음의 내 태양, 내 참 성품을 봐야 되는데 이 정에 우리가 못 드는 이유가 결국 모든 수행법이 정에 드는 방법론이에요. 모든 수행법. 정에 들어야 내 참 성품이 내 성품, 내 참성을 봐서 내 마음 내가 깨치해갖고 생성을 벗어나는데.
스님 펜 좀 바꾸세요.
네, 뒤에 새로
그래서 여기 이 여사 이분은 앉아 안밖의 공개를 알 것 같다. 그러면 아는 경계는 내 62년가하고 대상, 밖의 경계, 내 마음, 내 몸이 공한 걸 아껴준 어느 정도, 아공을 어느 정도 이제 마음대로 느끼고 있는 거, 밖의 경계. 이 시방세계도 고정됨이 없이 자체 에너지 운동하고 변하고 있는데 우리는 고정됐다 생각하니까 밖에도 이게 또 에너지 운동하고 지금 있으면서 변화하고 있는데 고정됐다 생각하는 거 하고 이걸 내가 우리가 대상을 보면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이게 만약에 편이면은 이게 촛불이면은 촛불을 눈으로 봐. 아는데 이 머릿속에 촛불을 이거 눈으로 봐주니까 안구로 봤을 대상 경계를 봐갖고 여기 앉아 의식이 생기죠. 생각. 근데 이 촛불이 여기 들어있습니까?
아니요.
단지 인식하는 식이잖아요. 식. 식. 우리 의식. 생각이잖아요. 생각. 근데 우리는 본 대상 경계가 여기 있다 생각해갖고 내가 다투면은 그놈 머릿속에 여기 내가 없는 거 여기 갖고 그놈 죽일 놈 하고 그냥 그게 맺혀 있고 원수가 돼갖고 이게 앉아 업을 짓는 거죠. 없는 것을 업을 지어가지고 여기서 앉아 내가 지어졌으니까 이게 업 있다 없는 것을 있다 생각하니까 계속 이 번호 아니 육건도 공했고 육진 대상 경계도 없고 육실도 공한데 내가 있다 생각하고 이거 있는 거 아니잖아요. 생각이잖아요. 생각은 다 가짜란 말이에요. 이 생각이 망식인데, 이 생각이 망식인데 있다 생각해갖고 계속 어저께 아 저 새끼가 어저께 나한테 욕했지. 그러니까 오늘도 안 오늘 만나면 새끼가 기분 나빠. 앉아 계속 이거 풀어질 때까지 계속 제 미운 감정 이 식의 생각이 잡혀있는 거야. 자기의 고정관념에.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앉아 나한테 큰 나한테 한 사람 있으면 그것도 찰나 지나 없는데 그 갇혀 있으니까 계속 앉아 내가 윤회하는 거죠. 이게 풀릴 때까지 앉아 업이 풀릴 때까지 앉아 윤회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5페이지 보면은 뭡니까? 한글 천수경에 한 차례 부처님 마음에 한 차례를 몰아서 끊임없는 억급에 끄달리네. 와 앉아 내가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자식에 대해서도 내가 계속 앉아 매여 있는 거야. 내 마음에 있는 거야 자식에.
자식도 인연과 허상이고 자식의 마음이랑 내 일체 대상은 난 다 한 마음이야. 생사 중에서도 그건 껍데기 인연과 대상이죠. 우리 이 몸에 이것도 몸의 세포 이것도 20 몇 년 만에 몸의 세포가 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고 새로 좀 만들어진대요. 근데 우리가 어저께 여기 곤충학자 그 보살님, 순천 보살님 있거든요. 이 벌들도 1년 못 말벌은 아니 꿀벌은 양벌은 3개월밖에 못 산대요. 그러면서 계속 윤회 생사 만들어지고 먼저 일벌들이 3개월 산대요.
그리고 여기 그것밖에 못 살아요.
우리 몸도 이거 세포가 이거 낡은 우리가 막 이렇게 그 이게 머리에 비스름 나오고 하고 계속 세포 에너지 준다 바꾸고 가고 있다고요. 전체 바뀌는데 20 몇 년, 8년, 27년 걸린대요. 바뀌어 있는데 우리는 아니 인연과 대상이 다 삼라만상에 고정된 없이 찰나찰나 에너지 운동하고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생각에 내가 있다 생각하니까 업식에 생각에 탁 매어가지고 대상 미운 놈, 죽일 놈, 돈, 자식, 온갖 내 관념에 매어 있는 거지.
그거 맞아. 그걸 없애야지.
이거 매어 있으니까 앉아 이게 앉아 계속 아래아식이 기억되어 있으니까 이게 풀릴 때까지 앉아 계속 앉아 생사윤회하는 거지. 우리는 몸은 지수화풍으로서 육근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져 있고 육건이 육건의 인연과하고 대상극이란 말이에요. 몸은 육신은 육신이 나라 아니란 말이에요. 육신을 움직이게 하는 근본 내 생각 이전에 참 성품을 깨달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깨달아야 내가 생사윤회에서 벗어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 인연과업 대상 육건이 육지를 보고 육식이 나라 그러니까 이 몸에 고정관념 갖고 계속 윤회 못 벗어나는. 어떤 묘에 가면요, 저 묘에 혼백이 그대로 육신이 나는 고정관념 때문에 몇십 년을 그 묘에가 혼백이 엄청나게 머물고 있어. 그 뭐야, 고묘 앉아 손대면 앉아 사고 일어나는 거야. 잘못 손대면은.
그런 얘기가 있지.
자, 우리 몸은 우리 육신의 몸은 인연 따라서 인연 갑이니까 우리 그래서 옛날에 성조대사는 자기가 모함을 받았고 30세에 죽는데 이 칼이 한 줄기 봄바람이 내 목을 스친 것과 같다고 생각한 거예요.
못 바꿨다고 말해. 허니.
그래서 조론을 쓴 성조대사가 나중에 진묵대사가 종남산 완주 종남산 목우암에 딱 있는데 성조대사 조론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자기가 성조대사 후신이란 걸 깨달아버린 게 느껴버린 거지. 내가 육신이냐 아니야. 내가 아니면은 내가 육신의 고정관념 벗어나 생사를 마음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할 텐데 육신이 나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업식이 지은 대로 그냥 인간대로 윤회에서 못 벗어난다니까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과거, 미래, 과거, 현재, 미래 그대로 행한 거 우리 할 때마다 고정됨이 없잖아요. 내가 계속 이대로 이렇게 뻔 이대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계속 몸도 움직이고 안에 자생, 중생, 세포 움직이고 있는데 밖에 대상도 고정됨이 없이 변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찰나라는 것이 75분의 1초래요. 75분의 7초 지금 다 변하고 있는데, 그래서 과거도 그대로 하는 행마다 내가 고정돼 있지 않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이대로 그냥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는 것마다 그대로 모든 행위 공간.